비만학교 교장 김승기입니다. 오늘은 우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그래요. 우유 하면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? 완전 식품, 좋은 단백질 공급원, 칼슘 섭취에 좋은 것, 아마 이런 것이 떠오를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이런 우유가 요새 청와대 게시판에 청원으로 올라갔다고 그래요. 원래 우유에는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칼슘 패러독스인데 오늘 그 칼슘 패러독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칼슘 패러독스, 이제 패러독스 하면은 역설을 얘기합니다. 그러면 칼슘 역설 좀 의아스러우시죠? 그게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이 우유에는 100ml에 125mg이란 칼슘이 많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제 우리 신체에 칼슘을 공급하기 위해서 우유를 많이 마시게 하는데, 우유를 많이 마시는데, 우유를 많이 마실수록 오히려 칼슘 소비가 많아져서 골다공증이 더 생기더라 하는 이런 내용입니다. 그래서 이제 우유를 가장 많이 마시는 나라가 이제 핀란드라고 그래요. 그 다음에가 이제 스웨덴, 그 다음에가 미국, 이제 그 다음에가 영국인데, 이 나라 순서대로 골다공증이 가장 많다고 합니다. 그러면 우유가 도대체 왜 이런 어떤 문제를 일으킬까? 한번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알아보죠. 그러니까 이 동물성 단백질은 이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포함합니다. 이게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포함하고, 근데 식물성 단백질은 필수 아미노산을 다 포함하지 않아요. 그래서 어떤 식물성 단백질은 몇 개씩 필수 아미노 중에 빠져 있기 때문에 불완전 단백질입니다. 근데 동물성 단백질은 완전 단백질이기 때문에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다 도루 갖추고 있죠. 그래서 이제 우유도 동물성 단백질이고요. 이 동물성 단백질 내에는 메티오닌이라는 필수 아미노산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유에도 이 메티오닌이라는 어떤 필수 아미노산을 이렇게 다량 포함하고 있고요. 근데 이 메티오닌이 황을 가지고 있다고 그래요. 이게 황을 포함하고 있어가지고 이 황이 이 동물성 단백질이 이제 산성을 띠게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동물성 단백질이 이제 산성을 띠는데 이것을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나요? 이게 혈액이 산성화됩니다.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? 우리 몸은 그 약 알칼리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 혈액이 산성화되면은 그거를 이제 약 알칼리로 만들기 위해서 중화를 시켜야 되고 중화제가 필요해요. 근데 그 중화제로서 뼛속에 칼슘이 많이 사용된다고 그래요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칼슘이 오히려 빠져나오는 효과가 나오겠죠. 그래서 이제 우유에는 다량의 칼슘이 들어있지만 거기엔 또 이 동물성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칼슘 보충보다는 오히려 칼슘 부족 현상을 일으키는 칼슘 부족 현상을 악화시킨다. 뭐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연구 결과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유를 많이 먹는 나라일수록 골다공증 환자가 많고 우유를 마시면 마실수록 칼슘은 신체에 더 빠져나간다. 이게 칼슘 패러독스입니다. 이제 칼슘 패러독스의 이제 이런 실체가 알려지자 단백질과 칼슘이 이제 주 공급원으로 이제 각광받던 이제 우유가 이 영양학적으로 이제 쟁점이 됐어요. 그래서 심지어 이제 어떤 학자는 우유 무용론까지 이제 펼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제 환자 중에는 그런 분이 계셨어요. 이 연세가 많으신 이제 여자 어르신이었는데요. 근데 자꾸 이렇게 뭐 살이 찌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 뭘 드시길래 이렇게 살이 찌세요? 좀 조절 좀 하셔야 되겠어요. 그랬더니 난 밥도 반 공기도 안 먹고 그러는데 살이 자꾸 쪄. 그러니까 난 아무것도 별로 먹는 게 없는데 살이 찌신다고 그러는 거예요. 에이 할머니 뭐 그래도 뭘 많이 드시니까 살이 찌겠죠. 그랬더니 아 진짜 밥도 반 공기밖에 안 먹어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럼 할머니 그 입속에 들어가는 거 한번 다 한번 말씀해 보세요. 그랬더니 근데 내가 우유를 먹긴 먹어 그러더라고요. 아, 얼마나 드시는데요? 그랬더니 큰 팩으로 두 팩을 드신대요. 아유 할머니 그것 때문에 살찌는 거네. 그랬더니 아유 우유는 건강식품이라면서. 그러니까 할머니는 이제 우유가 이제 완전 식품으로 해갖고 생각하셔갖고 이제 아무리 먹어도 이제 살이 안 찌는 걸 이제 알고 계셨던 거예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실제 그렇게 알고 계십니다, 지금도.
옛날에 이제 우리가 고기 한점 못 먹던 그런 힘든 시절에는 이제 우유가 참 단비 같은 역할을 했을 거예요. 그 우유 100ml 내에는 단백질이 3.5g이나 들어있고, 지방도 또 1g 들어있고, 또 칼슘이 125mg이나 들어있고요. 그러니까 어떤 영양을 공급하는 어떤 단비 같은 역할을 했는데, 요즘은 어떻습니까? 우리가 동물성 식품을 너무 많이 먹고 있죠. 그런 상태에서 우유를 매일 또 매일 많이 그렇게 먹을 필요가 있냐. 이제 이런 게 지금 논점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우유가 항상 우리가 이제 먹을 수 있는 게 우유고, 또 우유를 좀 많이 먹는 사람들은 한번 이 칼슘 패러독스를 한번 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아요. 어때요? 칼슘 패러독스 좀 재밌는 얘기죠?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비만학교 교장, 의학박사 김승기였습니다.